辞职, 이 단어는 어급에서 진짜 중점이죠. 이 辞职 단어를 볼 때는요, 辞가 들어가잖아요. 辞가 들어가면 이 단어가 다 빠이빠이, 이별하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 辞退, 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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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고하다. 公司把我辞退了. 회사 나를 해고했어. 하나 더, 告辞, 告는 알려주다의 뜻이니까 告辞 이 단어가 갈 때 하는 인사말입니다. 먼저 갈게요. 我先告辞了. 하나 더, 推辞, 推는 밀다, 推辞 사양하다, 거절하다의 뜻입니다. 哎, 别推辞了，跟我走吧. 이 辞는 또 말의 뜻이 있는데요. 일단 이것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. 致辞, 新年致辞, 새해 인사말입니다. 제일 많이 쓰는 경우 뭐였죠? 이 辞가 들어가면 다 빠이빠이.